음, 어떻게 하다가 여러 가지 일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행사 엠씨를 하시게 됐는지.
하시게 된 건지. 음.
네.
네, 어디서 할게요, 이제.
네.
예. 저는 사실 이제 한 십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예, 이제 이렇게 씨에스 파트에 이제 파트장으로서 일하다가 어, 교육 강사가 돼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음.
음, 네.
대학원에서 공부하던 도중에 이제 좀 이렇게 스케일이 커 보이잖아요, 제가요. 스케일 크게 사업을 했었어요.
네. 아, 스케일 크게.
예.
네, 크게 했는 강릉에 했었죠.
어디, 어느 지역에서요? 아, 강릉에서. 네.
예, 근데 스케일 크게 했는데 어, 사업은 자신감이 있어야 되지 자만하면 안 되거든요.
오.
자만이 탁 실패를 딱 맛보게 했죠. 그리고 일어서기 위해서 뭐라도 해야겠다.
어.
어.
내가 어릴 때부터 마이크를 잡았다 보니까 이 돌잔치가 옛날에는 뭐 농촌 한정식 이런 데서 밥만 먹고 갔었는데
네. 그렇죠.
음.
이제는 바꿔보자.
음.
예, 그래서 이제 웨딩
음.
음.
업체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어, 그거 한번 해보겠다. 잔치를, 돌잔치를.
오.
그때 막 이제 연회장에서 하는 문화가 이제 들어왔을 때였거든요.
네.
근데 이 마이크 잡았는데 뜻하지 않게 이게 너무너무 잘 돼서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
빵 터져버렸어요.
오. 그럼 그때 시작하실 때 뭐 좀 죄송한 말씀이 될 수도 있지만 시작할 때 페이와 터졌어, 왁빵 터졌어.
네.
야, 소문 막 강릉, 야, 어, 김태희 강릉 김태희 막 할 때 페이가 막 차이가 엄청나게
네, 엄청 났었죠. 네네. 네, 차이가 많이 났었죠.
얼마나 났나요?
한 일곱 배 정도? 여섯, 일곱 배, 여섯, 일곱
일곱 배?
일곱 배요?
배. 예.
아, 이거 엠에스지 안 하고 빼고.
아니, 안 하고.
어.
금액으로 따지면 오만 원 시작해서 삼십만 원에 내가 딱 끝냈으니까.
아.
그 당시에. 한 십 년 전에, 십 년
와.
아, 그 당시에 삼십이면은
넘었죠.
아우,
그리고
엄청나죠.
굉장하죠.
그 삼십을 줘도 내가 안 하겠다. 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다시피 강사는 이렇게 명예로 그리고 또 이렇게 가르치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거지
아, 예. 네. 그쵸. 맞습니다. 예. 음.
이게 아니죠.
돈을 벌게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부러워 죽겠어요, 지금.
아, 근데,
<laughs>
갑자기.
아, 근데, 아니, 대리운전.
갑자기.
아, 예.
네.
그렇죠. 그것도 했었죠. 왜냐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제가 낮에 할 수 없겠어요, 일을.
음. 음.
너무 탁, 너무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여서 그때 대리운전을 하다가 용기를 얻었는데 어떤 용기를 얻었냐면 대리운전 기사가 이렇게 뚱 하고 이렇게 어디까지 가십니까?
어. 아. 네. 음. 네.
못하는데 저는 이 또 마인드가 또 긍정 마인드. 아, 고객님 안전운전 도움입니다. 어디까지 가십니까?
아.
네.
그런 멘트.
고객 신기하다 보니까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일을 재밌게 하세요 하고
어, 그쵸. 어.
어.
인터뷰 좀 하자요. MBC는 아니었고 케이비에스 방송국 국장님 오셨어요.
네.
그래서 그게 그때 방송 나가고 제가
오.
대단하시네요, 근데.
용기를 얻어서 예, 뭐 제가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 순간에 이 고객님이 나를 보고 어머야 뭐 하는 사람이지 하고 신기한 거죠.
역시. 네. 네. 어.
네.
댄서 출신.
네, 저는 이제 저, 제가 정말 독특한 케이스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서울에서 대학 다닐 때 비보이 생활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군에서 부상을 당했었어요. 그래서 왼, 네, 군에서 부상을 당했는데
군대에서.
음.
왼팔 인대가 파열됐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있다가 인대가 약간 기형으로 붙어서 프로 생활을 계속 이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이고.
지금은 좀 어떠세요, 팔은?
네, 그냥 재활해서 움직이는 건 다 상관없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한참 전성기 때였으니까
네.
음.
아, 좀, 좀 보여주실 순 없겠죠.
그때는 네, 그렇죠.
어, 공간이 협소하니까.
예, 지금 네, 네.
네, 네.
네.
동네방네 참조하시면 됩니다. <laughs> 다시 보기로 보시면은 잠깐 나오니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강릉에 이제 내려와서 애들을 좀 육성을 해봐야겠다, 제자들을 좀 키워야겠다라고 공연을 하던 도중에 엠씨가 교통사고 나서 펑크가 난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갑자기 그 기획자분께서 호준 씨, 호준 씨가 그래도 행사할 때 마이크 잡고 좀 하고 하니까 순서 소개만 해달라라고 해서 그냥 올라갔는데 앞에 관객들이 저를 보고 있으니까 괜히 막 말 걸고 싶고 대화하고 싶더라고요.
음.
어.
음.
그래서 그게 시작이었어요.
발동됐네, 이제.
네.
본인의 이게 쫙 끌어오르는, 그거 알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네.
MC 하시니까 다 쫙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키가 또 있죠. 예.
예, 다 끌어올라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확 끌어올라가지고 <laughs> 호준 씨 한 번 더 해볼래, 한 번 더 해볼래 라고 해서 하다가 돌잔치 같은 경우에도 아는 사람 행사장의 그 지인으로
예.
네.
음.
그냥 하객으로 가다가 잘못 찾아갔는데
음.
아.
그 돌잔치 업체 직원이 저를 알아본 거예요. MC 하시는 분 아니냐, 돌잔치 MC 보지 않겠냐 라고 해서 <laughs> 돌잔치 엠씨를 보게 됐고, 돌잔치 엠씨를 하다 보니까 어떤 작가님이 오셔서 명함을 주시면서 라디오 고정 게스트 한번 해보실 생각이 없냐라고 해서 그때
오. 예. 오.
와, 대단한.
당시에 굿모닝 에프엠 제가 고정 게스트 출연을 했었고요.
음, 저도 나갔었는데.
근데 결국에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정리를 하면 본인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예.
네.
이 스토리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결국에 본인이 했고 돌잔치를 왜 잘못 찾아갔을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본인이 어쨌든 만드는 거예요. 이게 운명인 거죠,
운명이 운명. 예.
네.
운명.
신이 주신 계획된 삶이에요.
와. 본관 사 층 갔어야 되는데 별관 사 층 갔다가.
네.
<laughs> 네. 진짜 정말 딱 한 글자 차이.
이야.
우연찮게.
네.
본관 별, 본관 별
아, 네네.
네.
차이인데.
아, 근데 그게 사실 많이 그런 실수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기회가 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예.
네, 맞아요.
그것도 잡았기 때문에.
그쵸, 잡았잖아요.
네.
그 얼마나 잘했으면 작가님이, 그렇죠.
준비된 사람이 잡을 수가 있어요.
작가님이 와가지고 한번 해볼 생각, 이거는 정말 길거리 캐스팅이잖아요. 어떻게
네,
네.
보면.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저는 이제 이 두 분의 얘기를 들으니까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를 좀 제자로 좀 어떻게 받아주실 수
대단한 겁니다. 능력자분들이에요.
네, 수업
있는지. 예, 아까
아.
들어오세요.
육성하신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 근데 느낌을 좀 보시면 어때요? 딱 지금 느낌이 어땠어요?
예, 예.
근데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기면 안 돼요.
아.
아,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적절했구나.
아니, 우리 호준 씨는
<laughs> 적절했다.
적당한가요?
매력이 넘쳐요.
아, 적절했다.
매력.
잘생기면 안 되고요. 매력 넘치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어, 잘생기면서 매력 넘치면 좋잖아요.
아, 근데 저도 MC 많이 봐요.
근데, 아, 그래요?
저도 MC 많이 봐요, 근데. 예, 보긴 보는데. 네, 물론 선배님들에 비하면 좀 적죠.
그러시군요. 근데
아, 지금, 지금 저 좀 받아주세요. 이렇게 놓고 저도 MC 봐 이러면 지금은 숙연이 다 들으셔야 되죠.
아, 예, 아, 그렇죠. 아, 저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예.
지금 의뢰
자존심을 훅
예, 좀, 지금
관계를 잘 모르네.
들어오셔가지고, 예.
네.
예, 예, 예.
정이에요, 정. 예, 네, 예,
아, 저, 갑을병정, 정해죠.
예, 아, 예.
정이.
네.
지금 저 혼자 피해자인 거죠, 그럼?
그래, 결국에
그렇죠.
아니에요.
결론은 못생긴 걸로 되는 거죠.
우리 호준 씨는
의문의 일패.
네.
못생긴 게 아니고 정말 매력 넘쳐요.